내 몸에 나타나는 이런 증상 무시하면 사망까지 이를 수 있는 5가지. 1. 흉통, 가슴 통증. 가슴이 쥐어짜듯 아프고 숨쉬기 힘들다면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일 수 있습니다. 참지 말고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2. 갑작스러운 말, 어눌한 팔다리 마비. 말이 잘 안 나오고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진다면 뇌졸중 중풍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골든타임 3시간 안에 치료해야 생명을 지킵니다. 3. 호흡곤란 또는 숨이 찬 증상. 숨이 가빠지고 쉴 틈 없이 헐떡이거나 누워있으면 더 힘들다면 폐색전증, 심부전, 천식발작 등 위험 상태일 수 있습니다. 4. 갑작스러운 복통. 참을 수 없을 정도의 복통, 식은땀, 구토 등이 동반된다면 맹장염, 췌장염, 장폐색, 복부 대동맥류 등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응급질환일 수 있습니다. 5. 극심한 두통. 갑자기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한 두통이 생기거나 눈이 흐려지고 구토까지 나타난다면 뇌출혈, 뇌동맥류 파열의 위험이 있습니다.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평소와 다르다면 시간이 약이 아니라 병원이 답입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생명과 직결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 그냥 넘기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통증이라 생각했던 증상이 실은 심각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슴 통증, 갑작스러운 마비, 숨가쁨, 참을 수 없는 복통, 극심한 두통. 이 5가지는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생명경고 신호입니다. 이 영상에서 무시하면 위험한 증상 5가지와 왜 즉시 병원을 가야 하는지 알려드립니다. 건강은 미리 지켜야 합니다. 지금 영상으로 꼭 확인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증상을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들려주세요.